똥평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네, 전당대회에서 당선된 지도부, 당대표, 최고위원 네 명, 청년 최고위원까지 일제히 당선되자마자 이준석을 <laughs> 공격하고 있습니다. 나 진짜 미치겠다. 그런데 아직도 몰라요. 뭐 한 김재원도요, 라디오에 오늘 나와서 이준석이나 유승민 지분이 사라졌다는 의미다. 이러면서 우리 대, 당에 대한 애정 없이 오로지, 오로지 자신의 영향력을 넓히려는 정치 활동만 있었다는 평가다. 이러면서 이제 비판했고요. 조수진 최고위원도 오히려 당의 내부 총질이나 당내 권력을 투쟁에 활용했다. 그것을 당내 민주주의나 소신으로 포장하려고 해도 당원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명확하게 구분하신 것이다. 이러면서 이, 이준석만 빼고 나머지는 다 같이, 이준석계만 빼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접점을 찾아서 같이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안철수라든가 이런 사람 다 끌어들여야 된다는 건데, 이준석계는 천하용인은 다 떨어, 앞으로 이제 정치 같이 하지 말아야 된다. 이래 공천 주지 말아야 된다. 이런 뜻이네요. 아, 뭐 장예찬도 세게 이준석을 비판했고요. 이런데 그 눈치 없이요. 아이, 눈치 없는 사람들이 있어. 천하람 <laughs> 지치지 말고 함께 가자. 뭘 지치지 말고 함께 가. 뭐 안철수도 꺾이지 않고 더 단단해질 것이래. <laughs> 아유, 나 미치. 이게 눈치들이 없어. 안철수 이 나이가 몇이고 천하 저 천하람이야 천방지축 뭐 이거 천하에 뭐 뭘 또 모르는 <laughs> 놈이니까 그렇다고 쳐요. 안철수 씨 이제 정치 십 년 했으면 눈치는 좀 봐야지. 꺾이지 않고 더 단단해질 것이다. 그만 단단해지라는 거예요 이제. 아이고, 그만 자기 정치 하라는 거야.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자, 그 그러는데 또 골 때리는 게 에, 허은아입니다. 눈치 없는데요 대장이네 또. 그 와중에 허은아가 자기가 이제 썼는데요. 아, 뭐라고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이 눈치 없는 아줌마라고 그래, 여인이라고 그래. 하여튼 이 허은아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오늘은 우리의 패배가 아닙니다. 저의 부족함입니다. 오직 제가 한 발짝을 더 내딛지 못했을 뿐입니다. 결과에 대해 슬퍼하지도 걱정하지도 마십시오. 우리는 이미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외롭지 않다는 것을 <laughs> 함께 보았습니다. <laughs> 나 미치겠다. 주춤해도 더디더라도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발걸음이 쌓이고 쌓여 우리는 내일을 답할 것입니다. 아, 우리 모두 오늘까지 함께 걸어왔던 길에 대해 기뻐하고 앞으로 함께 걸어갈 길에 대해 설렐 일만 남았습니다. 야, 진짜 눈치 없다. 지난 한 달 정말 즐거웠고 신났고 다가올 새털같이 많은 날들이 너무나 기대되고 가슴이 뜁니다. 그러니 이제 울지 마십시오. 저도 웃겠습니다. 꺾이지 않고 함께 당당하게 나갑시다. 야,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아니, 이렇게 뭘 모르냐? 눈치코치 빤스가 없네. 야, 어떻게 <laughs> 이런, 이런 글을 쓰냐. 신문도 안 보냐? 아, 신문 안 보는 모양이구나. 아니면 보면은 저 오마이뉴스, 한겨레, 뭐 경향신문, 문화방송, 뭐 교통방송 이런 것만 보나? 아, 파악을 못하네. 평가가 어떻게 나오는지. 뭐가 <laughs> 미치겠다. 더디더라도 또 함께 나아가고 외롭지 않대요. 혼자가 아니라는 걸 보았대. 너들 혼자라는 걸 봐준 거야. 너들은 안 된다는 걸 본 거야, 이번에. 그리고 뭐 앞으로 더디더라도 발걸음이 어쩌고 뭘, 뭘 어떻게 해 또 뭐 새털같이 많은 날들이 뭐 기대되고 가슴이 뛴다? 아니, 무슨 개소리예요. 그런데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이래니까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서요, 이 글 밑에다가 음악을 달았는데 뭘 달았는지 아세요? 야, 윤도현 음악을 달았네. 아니, 꼭 달아도 꼭 좌파를 달아요. 윤도현 좌파 아니야. 어? 꼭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갈 길이 정해진 거예요. 이거 꼭 이렇게 슬퍼하지 말자고 그래놓고 새털것이 많은 날을 윤도현과 함께 하겠다는 거 아니야. 그래. 좌파와. 그래, 좌파와 함께 해야지. 그 뉴데일리에서도 분석이 나왔는데요. 제목 딱 보니까 천하용인 전원 낙선 이유 뭔가 봤더니 점점점 내부 총질 이준석 역효과다. 이준석 때문에 진 거야. 이거를 알아야지. 신문 방송 다 알고 유권자들 다 알고 유권자들이 그렇게 심판했는데 보수 유권자들 물론
쓰기만 해도 잠이 솔솔 데이솔입니다. 카이스트 박사가 개발했는데요. 이렇게 쓰면 되고요. 숙면 유도 밴드입니다. 스트레스 불안감 날려버리고요. 잠도 푹 주무시게 하고요. 삼십 분만 쓰시면 되는데요. 임상시험 입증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발명 특허 대전에서 금상 받았고요. 특허도 획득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도 받았고요. 미국, 일본에 수출하고 있고요. 이봉규TV 무료 체험 기간 줍니다. 일오구구 삼팔이오 전화하십시오. 푹 주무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쓰시면 됩니다. 삼십 분만 쓰세요.
에, 좌파 유권자들하고 같이 투표했으면 니네가 어떻게 당선됐을지 모르지. 그걸 갖다 역선택이라고 그러는 거야. 역선택이 이번에는 없었잖아. 왜? 여론조사 없었고 책임당원 백 퍼센트 책임당원으로 투표했잖아. 그러니까 역선택이 없지. 역선택이 없으면 이준석이가 어떻다는 거가 증명이 된 거야. 그렇다면 지난번 이준석 당대표 된 선거는 역선택에 의한 사기 선거였다는 것이 이번에 입증된 거야. 지난번에 이준석 당대표 무효야. 그거 다 역선택이고 선거 조작이고, 에? 나중에 뭐 어떻게 뭐 뚝딱뚝딱 발표도 제대로 안 했잖아. 그거 무효야. 그걸 이번에 보여준 거야. 백 퍼센트 책임당원으로 하니까 이준석 효과라는 게 그거였다는 거야. 그런 사람이 어떻게 당대표가 됐어? 그건 순전히 역선택. 민주당 애들은 무지하게 아쉬워해. 니네 떨어진 거. 니네가 몇 명이라도 됐어야 된다는 거야. 민주당 애들은. 주사파 애들은 왜 니네를 응원하겠니? 니네가 이뻐서 응원하겠니? 이쁘지. 윤석열 대통령 내부 총질하고 갈라치기 하고 지네들이 싸워야 할 걸 너희들이 고맙게 싸워주니까 얼마나 이쁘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론조사에서 그 거품이 나왔던 거야. 민주당 지지자들이 니네를 여론에 찍었던 거야. 아이고, 내부 총질 이준석 역효과가 아주 이제 제대로 나왔는데, 그 이참에 저 형이 내가 알려줄게. 니네들보다 내가 형이잖아. 젊은 이 친구들아, 내가 얘기해줄게. 니네는 국힘당에서는 부가 없어. 어, 여기, 여기서는 니네 공천 못 받는다. 내 장담한다. 그리고 지도부가 지금 공천 못 주면 안 된다는 게 다 그 비슷한 소리 다 하고 있어. 나가, 나가 놀거라. 민주당 가. 아, 윤도현이 너 노래 올려놓잖아. 그 본색 있잖아. 그걸 가. 민주당 가면은 민주당에서는 니네 공천 줄 수 있어. 좋게. 형이 얘기해 줄게. 천하람, 너 저 순천에 지역구 해놨지? 그래, 민주당 간판 달고 거기서 어떻게 저 공천 받을 그, 그 한번 머리 짜봐라. 그러면 너는 저 혹시, 혹시 뭐야 금배지 달 수도 있을 거다. 나머지도 어, 민주당 가. 그럼 혹시 금배지 달지 몰라. 이준석은 민주당 가도 금배지 못 달아. 민주당 안에서도 이준석이 역효과를 너무 잘 알거든. 저놈 금배지 달아줬다가는 저거 배신 아주 아주 밥 먹듯이 하는 놈인데 저 민주당도 배신할까. 그래서 준석이는 절대 민주당 가도 저 안 돼. 준석이는 아마 지금 요렇게 되면은 짱구를 굴릴 겁니다. 유승민과 함께 그 뒤에는 또 이제 뭐 또 많지. 김종인 할아버지도 있고 그 또 지를 밀어주는 언론들도 있고, 그러니까 또 짱구를 굴려서 아 어차피 국민의힘에서는 안 이제 심판이 났으니까 바른미래당처럼 그때도 실패는 했는데 지가 다시 또 어떻게 그냥 저 비례로 한석이라도 얻어서 자기라도 어떻게 들어가려고 뭐 정의당처럼 그런 식으로 또 대가리 굴릴지 모르겠습니다. 유승민하고 유승민하고 그런 대가리 굴릴 만하죠. 그러니까 새로운 신당 만들어서 그러면 이제 지들은 막 계산하는 거야. 잘못된 계산하는 거지. 이제 착각으로 천하용인 아, 네 명 똘마니들 데리고 야 유승민, 이준석, 김종인이 뒤에서 아 비례위원장, 창당 준비위원장 이런 거 하고 그 암묵적으로 그 뒤에서는 아 김무성 걔가 조금 밀어주고 아 왜 또 있어요 또.
그렇게 하면은 정의당보다는 세지 않겠나? 정의당보다 좀 낫겠지? 이러면서 또 예, 이제 구라를 치고, 그러고서 정당 득표율에서 자기네들이 지금 퍼센트 얻은 걸로 착각을 한다고. 가만있어. 천하람이 십오 퍼센트 얻었지. 그렇지. 그러면은 야, 정당 투표소에서 역선택도 좀 있고 뭐 어쩌고 해서 좀 더 십오 퍼센트까지는 안 얻어도 어느 정도 얻으면 야, 우리가 몇 석은 건진다. 그러면 지역구에선 떨어져도 비례 일, 이, 삼, 사 뭐 한 네다섯 명은 들어가지 않을, 들어갈 수 있잖아. 한 세 명은 들어가지 않아? 그럼 세 명은 유승민 아저씨, 에, 나, 뭐 그다음에 나한테 충성하는 애 뭐 천하람이야, 뭐 허은아야, 뭐 어떻게 충성하는 거 좀 보고 한 세 명 금배지 달고 거기서 개겨봐. 요런 대가리를 굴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잘 알아둬라. 그런 대가리 한번 굴려서 나가봐. 아니 나가 나가. 잘 굴러. 정의당은 선명, 선명성 때문에 좌가 있는데 더 좌로 갔기 때문에 그나마 고구에 있는 거야. 근데 니네는 우에서 배신자기 때문에 룸이 없어. 우에서 더 극우로 가면 룸이 있을 수 있어. 아주 그냥 더 지금의 저 국힘당이 못마땅하고 진짜 보수 꼴통들, 그거는 룸이 있어. 근데 니네는 우가 아니라 우를 배신하는 집단이니까 니네는 좌로 가면 혹시 룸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쪽에서 정의당 흉내내는 무슨 무슨 보수당으로 하면은 니는 안 돼. 그러니까 이 형이 얘기하는 거야. 어, 민주당 가라고. 이제 마지막 애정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 보따리 싸가지고 승민이 아저씨하고 쭉 저 천아용인 얘들 네 명 데리고 김종인 할아버지하고 저 담배식 한번 하고 어디야 저 현충원에 가가지고 한번 사진 한번 찍고 그 방명록인지 뭔지 하나 쓰고 그 동원 결의 한번 해봐봐 너들끼리. <laughs> 심판을 받아도 몰라요. 눈치 없이. 야, 허은아, 야, 윤도현 노래를 올리냐? 안철수. 아, 그렇게 정치했는데 이 머리는 좋은데 그, 그 머리는 공부하는 머리하고 이런 판단 머리 다르냐? 그렇게 모르냐 뭘? 그렇게 철수하고 그렇게 망하고 그렇게 또 지고 또 했으면 이제 좀 깨달아야 될 거 아니야. 아직도 뭘 모르냐? 답답하다. 아이고 나 진짜.